지금 딱, 자, 임팩 존이죠, 지금. 임팩 존일 때 손 위치만 보세요. 음. 보면 어때요? 오른쪽 허벅지 앞에 있죠. 네. 오른쪽 허벅지 앞에. 그쵸? 이게 지금 각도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죠. 이 각을 우리는 이제 손을 왼쪽 허벅지, 핸드 포워드가 좀 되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다운스윙 중간 좀 지났을 시점에 이미 얘가 너무 많이 풀려 있어요. 지금 보시면. 그죠? 거의 백팔십 도 가까이 다 풀려 온단 말이에요. 요거를 이렇게 돼야죠.
좀 더 그 위에 있어야
네. 한 요 정도 목표로. 이렇게 해서 몸의 회전으로 끌고 와주면 여기로 올 수 있거든요. 요걸 한번 보세요. 갔으면 지금 보시면 여기서 맞는 거예요. 이렇게.
네.
그죠? 이렇게 맞으시는 거예요. 왜? 회전보다는 이제 손으로 때려서 공 똑바로 올려치려고. 그게 아니라 이렇게 맞으려면 얘는 꺾고 그냥 가만히 있어주면 돼요. 몸이 좀 돌아서 끌고 와주면 돼요. 그럼 그대로 계속 오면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채는 이렇게 열리겠죠. 일단 이렇게라도 쳐도 되는데 그래도 직각을 만들려면 얘가 할 역할은 이렇게 오토바이 땡기듯이 돌려주시면 돼요. 요걸 이제 supination이라 그러죠. 얘를 그냥 이렇게만 해줘. 그 상태로 그러면 완전 왼쪽 허벅지로 왔죠. 그대로 안 풀었으니까 이렇게. 이 상태에서 뭐예요? 그냥 돌려서 일단 여기까지만 세게 안 치셔도 돼. 땅 이런 식으로 땅 이 모양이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치시고 헤드를 앞에 두고 했죠? 그래서 느낌에 이제 이렇게 했죠? 그럼 이 샤프트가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피니시 할 때 내 머리 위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 앞에 끌고 왔으면 그대로 돌아서 네, 이런 피니시를 하셔야 돼.
예?
지금은 당분간은.
예?
네, 이게 너무 심하니까 풀어서 scooping 꺾어서 헤드를 보내는 지금 이 동작이 너무 심해서 네, 공이 잘 가기가 어렵거든요.
예. 예.
그럼 이 느낌으로. 자, 해서 쭉 돌아서 이렇게 놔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. 어렵지 않죠? 그냥 이렇게 딱 이런 느낌으로. 맞죠? 지금 요게 너무 심하죠? 팍 이렇게 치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느낌에 이렇게 헤드를 안 넘기고 요 힌지 살려서 그대로 넘어갈 수 있게 치고 이런 느낌. 땅 이렇게. 안 어렵죠? 보면 착 이렇게 착 이렇게.
어렵네.
그럼 가서 원래 정상적 딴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맞아요. 이렇게 맞고 있는데 나는 지금 오른쪽 허벅지에 있으니까 여기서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럼 각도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죠. 그럼 훨씬 더 얘가 눕죠. 그럼 이거는 지금 몇 번이에요? 육 번인데 남들 칠 번, 팔 번 아이언 각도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똑같이 쳤을 때 당연히 거리가 더 안 가겠죠. 근데 여기서 뭐 물론 지나치게 뭐 이렇게 돼도 안 되는데 처음에 셋업했던 각도 아니면 그 정도의 이상으로 조금 요 정도 타고 들어와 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이게 심하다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맞추기도 어렵고 맞아도 거리가 제 거리가 나기가 어렵죠.